자, 안녕하세요. 정정아빠입니다. 룰브손, 도미손이라고 하죠. 룰브레이크 손흥민 무료입니다. 무료. 오월 이십이일이 마지막이라고 해서 초보분들은 좀 빨리 받으셔야 될 것 같아요. 정확하게 날짜는 늦어도 사월 이십삼일, 무슨 요일이죠? 수요일. 매일 접속하셔야지 백이십이 손흥민까지 도달하실 수 있습니다. 스킬 부스트는 아키텍트하고 매우 유사한데요. 아키텍트 스킬 부스트를 가진 선수들은 굉장히 비쌉니다. 이 도미네이션이 개사기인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. 자, 도미네이션 스킬 부스트는 보시면 가속, 드리블, 민첩성, 결정력, 슈팅력이 올라가는데 아키텍트 똑같아요. 가속, 드리블, 볼 컨트롤, 민첩성, 슈팅력이 올라가죠. 어떻게 보면 아키텍트보다 도미네이션이 상위일 수도 있어요. 왜냐면 결정력이 높기 때문에. 그래서 이 도미네이션이 개사기인데 요즘에 핫한 민첩성도 들어가 있죠. 이 도미손을 초보분들이 꼭 키워야 되는 이유가 삼십 일 정도면은 스킬 부스트 만렙이 가능합니다. 이벤트 센터에 가셔서 월클손 성장, 성장 있죠. 이거 매일 받을 수 있어요. 매일 오십 개씩 받을 수 있고 칠 일, 십사 일, 이십일 일, 이십팔 일 기준으로 해가지고 삼천 개를 줘요. 삼천 개를 주고 천오백 팜을 하면은 백이십이까지 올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늦어도 사, 사월 이십삼일 수요일에는 시작하셔야지 초보분들이 받으실 수 있다는 거예요. 월클손 백이십이까지. 자, 키우는 방법은 손흥민 키우기가 있는데 백십사에서 백십팔까지 넣고 돌립니다. 돌리기 전에 백십사에서 오진을 만드셔야 돼요. 백십사에서 오진을 만들고 백십팔까지 교환을 한 뒤에 백십팔에서, 백십팔에서 육진을 만들어서 백이십으로 넘어가시는 게 좋습니다. 초보 유저 기준으로 도미네이션 스킬 부스트 이십 렙과 다른 선수 십삼 렙 스킬 부스트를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. 왜 십삼 렙이냐, 다른 선수들은 보통 한 달 정도 되면은 십에서 십일, 그리고 한 삼, 사 개월 정도 되면은 십삼 렙 정도 찍어서 초보 유저분들 기준으로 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선수는 백팔십 센티미터에서 백팔십이, 손흥민이 백팔십 센티미터니까요. 그리고 양발 선수로 제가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선수들이 이렇게 나오는데 음바페도 있고 비알리도 있고 뭐 수아레즈, 러시, 뭐 포를란 이렇게 있는데 아키텍트 비-, 비교 한번 하고요. 그 다음에 포를란, 룰렛이죠. 손흥민 스킬 개인기를 가지고 있어요. 물론 개인기 등급은 오성이라서 포를란이 더 좋지만 룰렛 가지고 있는 포를란, 그리고 마지막으로 룰렛 가지고 있는 수아레즈, 이렇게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자, 일단 첫 번째 비알리입니다. 도미손 육진 칠 강 삼십 특훈 이십 스킬 부스트 하고 비알리 오진 칠 강 삼십 특훈 십삼 스킬 부스트. 보기 쉬우시라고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 가속 질속이 좀 차이가 나요. 가속 같은 경우에는 비알리가 한 십이 정도 높고요. 질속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정도 차이가 나네요. 드리블은 비슷하죠. 볼 컨트롤도 비알리가 훨씬 높네요. 민첩성도 비슷합니다. 이 정도 차이는 많이 안 난다고 보면 되고요. 반응도도 비알리가 좀 더 앞서네요. 밸런스도 비알리가 앞서고 슈팅력도 비알리가 앞서고 결정력도 비알리가 앞서네요. 중슛도 얼마 차이 안 납니다. 십사 정도 차이 나는데 발리슛, 위치 선정 다 비알리가 앞서네요. 태클 이겼네요. 하나 이기는 게 태클 이기고 마크 좀 비슷하고 그 다음에 뭐 슬대 가로채기 비슷하고 헤딩도 비알리가 앞서네요. 패스도 비알리가 앞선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다만 손흥민이 크로스는 좋네요. 감아차기랑 크로스 감차가 좀 더 높네요. 힘도 비알리가 앞서고 점프도 비알리가 앞섭니다. 근데 비알리는 지금 보시면 비알리 오진이잖아요. 일 조입니다. 일 조. 비알리는 일 조예요. 그 아래 갈게요. 포를란. 아, 포를란 백삼십일 오진 칠 강 삼십 특훈, 그 다음에 파워풀 십삼 스킬 부스트로 비교를 해볼게요. 가속 질속 비슷하죠. 질주 속도가 좀 더 빠르네요. 개인기 오성이고요. 포를란은 개인기 오성입니다. 가속 질속 비교하면은 질속이 포를란이 좀 더 빠르네요. 가속은 비슷합니다. 그리고 드리블은 훨씬 좋네요. 볼 컨트롤은 포를란이 앞서고 민첩성도 손흥민이 훨씬 좋네요. 반응도도, 반응도는 포를란이 앞서고, 그리고 슈팅력이 손이 앞서네요. 슈팅력이 손흥민이 앞서고 수비는 포를란이 훨씬 좋네요. 감차도 같고 힘은 포를란이 좋네요. 자, 이미 이 포를란 선수도 이천억대입니다. 이천억대. 이미 좀 비슷하지 않나요? 룰브손이랑? 그러니까 초보 기준입니다. 초보 기준. 시선정, 헤딩, 힘, 가속 같은 경우에는 파워풀 수비가 더 올라갈수록 훨씬 좋아지는데 한 십삼 정도 비교했다는 걸 좀 감안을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아레즈. 수아레즈 백이십칠짜리 양발입니다. 양발. 룰렛의 막스맨이죠. 막스맨 스킬 부스트가 드리블, 중슛, 위치 선정이 좀 좋거든요. 페이스 도미손이 이겼네요. 민첩성 드리블이 이미 도미손이 이겼죠. 개인기와 체간, 그 개인기가 훨씬 더 좋다는 거죠, 도미손이. 슈팅은, 결정력하고 슈팅력은 이미 도미손이 수아레즈 오진보다 훨씬 좋습니다. 막스맨은 슈팅력이 올라가는 스킬 부스트가 아니어서 결정력은 더 올라가겠지만 슈팅력은 아무래도 도미손이 훨씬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이백구십구예요, 지금 보시면. 그리고 수비 보시면은 도미손이 앞서죠. 하지만 헤딩은 좀 발렸네요. 그리고 패스 비슷하고요. 피지컬 힘 이십 정도 차이 나네요. 아무래도 domination skill boost가 힘이 안 올라가고 막스맨도 힘이 안 올라가기 때문에 이거는 스킬 부스트가 나중에 올라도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. 힘은 이십 차이 정도 난다. 수아레즈랑 도미손이랑 비슷하죠. 이 수아레즈 가격 천억입니다. 천억. 진 룰브손 이렇게 한번 비교해 봤는데요. 백이십이인데도 지금 백이십칠짜리 오진하고도 비빌 만큼 좀 쓸만하다는 걸 좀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초보분들, 무과금분들 앞으로 육 개월에서 좀 장기적으로 일 년 정도까지는 더 써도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만큼 좋은 카드예요. 오늘은 이렇게 룰브손 한번 내면 내시경 해봤고요. 단순하게 가격으로만 비교하면 무료 카드임에도 불구하고 한 천억 정도 되는 카드랑 비벼볼만 하다라고 하는 결론이 좀 나왔네요. 오늘의 영상이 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.